네, 제가 표지는 요즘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가을이 오고 있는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단풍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제가 어젯밤에 자기소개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자기소개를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보통 말하면 이름, 나이, 학과, 뭐 학교 등을 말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서로 지내면서 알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특별하게 자기소개를 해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찰나 핸드폰 사진첩을 뒤지는데 제가 어떤 친구랑 카톡을 한 내용인데 친구가 제 이름 삼행시를 지어보라니까 뭐 이렇게 되게 얼탱이 없게 지어놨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여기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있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조금 영감을 얻어서 아, 그럼 내 이름 뜻풀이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제 이름은 장유진이고요. 처음에 장난하냐 저랑 이제 조금 친해지시다 보면 저에게 자주 할 말씀들이세요. 장난하냐 하면서 이제 웃으면서 정색하면서 여러 가지 버전으로. 제가 장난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장난을 받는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장난을 치시고 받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조금 수위가 어느 정도 막 비인격적인 내용이 아니라면 살짝 수위가 높은 장난을 치는 것도 좋아해서 오늘부터 되게 편하게 막 시비 걸으셔도 되고요. 왜냐면 저도 시비를 오늘부터 걸 거기 때문에 네, 막 편하게 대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랑 친한 친구가 저에게 자주 하는 말인데요. 유진아, 너는 유들유들해서 제 친구가 저한테 자주 하는 말인데요. 유진이 너는 유들유들하니까 라는 말을 잘 해요. 그래서 유들유들하니까 너는 잘 지내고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원만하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도대체 유들유들이란 뜻이 무슨 뜻일까 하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보이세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뻔뻔한 데가 있는 모양. 그리고 뭐 살이 많이 찌고 번드르르하게 윤기가 흐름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카톡을 했어요. 너 이때까지 이런 뜻으로 나한테 사용을 했냐? 그래서 막, 아, 아니래요. 그게 아니래요. 유들유들의 이런 뜻뿐만이 아니라 부드럽다, 융통성 있다, 원만하다라는 그런 뜻도 포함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별로 까탈스럽지도 않고 그런 편이어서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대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진실 혹은 진실인데요. 제가 사실 속에 있는 말을 거짓되게 해서 말을 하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옷을 새로 샀어요. 이 옷 어때? 나 예뻐? 잘 어울려? 라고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야, 팔아, 팔아. 이렇게 <laughs> 사실 말해줄 수 있잖아요. 진짜 예쁘다. 괜찮아. 어울리네. 라고 말해줄 수 있는데 제가 사실 제 마음속에 없는 말을 잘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뭐 앞머리를 내리고 왔는데 어때요? 예뻐요? 했는데 막 갑자기 말문을 잇지 못한다거나 그러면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그냥 앞머리 기르시면 돼요. <laughs> 알겠죠? 그래서 하지만 뭐 야, 곱창 먹을래? 하는 경우도 다르죠. 아, 좋아, 가자. 그리고 삼겹살 먹을래? 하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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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무조건 먹을 거에 대해서는 거의 제 속마음을 아주 솔직하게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 번개도 많이 하고 뒤풀이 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도록 해요. 사실 <clears throat> 제 이름은 뜻풀이를 제 맘대로 만들어 봤는데 저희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지어주신 원래 이름의 뜻은 베풀장에 너그러울 규에 보배진이에요. 그래서 뜻이 너희에게 내가 보배를 너그럽게 베풀리라는 제가 모토를 가지고 목요일조에 왔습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에게 정말 제가 갖고 있는 보배를 한껏 베풀어 드릴 테니 이번 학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해보도록 합시다.
와.
부탁드립니다.